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연휴 마지막 날인데요. 예, 오늘은 지금 제약주, 제약바이오 중에서 제약주 한 종목을 볼 건데요. 예, 제약주 에이치엘 사이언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금요일 날 상한가가 들어갔는데요. 에이치엘 사이언스, 예, 금요일 날 강력하게 예, 상한가를 이뤄졌는데요. 예, 핵심은 비만 치료제지요. 예, 비만 치료제, 지금 비만 치료제 지금 일 위는 지금 한미약품, 일 위는 지금 한미약품이죠. 비만 치료제 일 위는 지금 한미약품. 그러나 지금 에이치엘비 사이언스가 지금 예, 금요일날 예, 비만 치료제로 인해서 예, 강하게 지금 상한가를 실현했는데요. 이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예, 고점은 예, 코로나 사태 때 고점 예, 많이 올라갔을 때 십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다가요. 지금 이 고점 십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다가요. 지금 쭉 빠져서 지금 예, 만 천 원, 만 구백십 원, 만 천 원까지 빠졌는데요. 만 천 원까지 빠졌다가 예, 어제 예, 금요일날 상한가를 쳐서 만 칠천백육십 원에 끝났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미사이언스, 저 에이치엘비 사이언스, H, 에이치엘, 에이치엘 사이언스예요. 에이치엘 사이언스 제약주는 금요일날 상한가를 쳤는데, 이 종목은 예, 오른다면은, 이, 이 종목이 많이 오른다면은 예, 여기 삼만 삼, 예, 삼만, 삼만 원 정도, 삼만 삼천 원 정도 많이 오른다면은, 예, 그리고 적게, 좀 적게 오른다면은, 예, 만 천 원에 따블, 예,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정도 가면은, 예, 이만 이천 원이나 이만 이천 원 정도 가면은, 예, 안정적으로 팔고 나와야 될 거예요. 예, 반절이라도 팔아야 될 거예요. 예, 삼만 원, 삼만 원 이상, 삼만 삼천 원이 갈지라도 이만 이천 원에서는 반절은 팔아야 될 거예요. 예, 그래야 이 종목은 지금 에바닥 상승으로 인해서, 예, 계속 큰 상승으로 지금 이루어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나 지금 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예, 상승이 좀 이루어질 듯 해요. 그래야만 다음 쌍바닥이 나오면은 예, 아주 또 저가에 살 기회를 한번 줍니다. 다시 쌍바닥이 나오면 에이치엘사이언스 다시 쌍바닥이 나오면은 저가에 또 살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때 잡아놔야 좀 안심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사면은 최대한 수익을 적게 잡고 빠져나와야 될 것입니다. 예, 지금 예, 금요일날 상한가를 쳤으니까요. 일봉으로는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일봉으로는 장대 양봉을 들어 올렸으니까 예, 바로 들어가기보다는 예, 장대 양봉 반절 눌림목 주면은 예, 그때 예, 들어가면 좋겠어요. 여기서 바로 올라가, 여기서 더 올라간 놈 따라잡기보다도 예, 장대 양봉 친 놈 예, 반절 정도 빠져서 예, 들어가, 예, 들어가는 타이밍을 한번 잡아보면 되겠어요. 안 빠지고 더 가면은 안 사면 그만이고요. 예, 나중에 충분히 예, 월봉을 보면은 충분히 예, 쌍바닥으로 나올 가능성이 커요. 이번에 수익을 한번 주고 바닥 상승 수익을 주고 예, 다시 또 긴 조정을 거치면서 예, 쌍바닥 형성 다시 또 만 천 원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은 예, 눌림목에 들어가도 예, 수익을 작게 예, 이만 이천 원, 예, 지금 많게는, 많게는 적게는 이만 이천 원, 많게는 삼만 원, 삼만 삼천 원까지도 보고 있습니다만은 예, 이만 이천 원 정도 가면은 예, 반절 매도, 예, 더 가면 또 반절 매도 있어 안전하게 빨리 빠져나와야 될 것입니다. 예, 다시 쌍바닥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줘요. 예, 그때 예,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에이치엘사이언스. 지금 예, 차라리 그러면은 쌍바닥에 놓여있는 종목 사면 더 안전하지요. 예, 쌍바닥에 놓여있는 종목을 사면은 더 안전하면서 예, 많이 갈 수 있지요. 이것은 이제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고요. 이, 이 종목이 앞에서도 보면은 올라갈 때 여기 말입니다. 이 좌측에 이, 이 거래 실릴 때 올라갈 때를 한번 보세요. 들어 올렸다가 다시 쌍바닥으로 눌러갖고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예, 지금도 예, 거래 공산이 커요. 그냥 외바닥으로는 어느 정도는 올라갈 수 있으나 많이는 못 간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조정이 좀 들어오면은 예, 들어가 볼 만해요. 외바닥 상승도 예, 시세가 있어요. 예, 그럼 만약 이 종목이 지금 만천에 잡은 사람들은 예를 들어 삼만 사, 삼만 삼천 원까지 간다면은 이, 이백 퍼센트 수익인데요. 예, 그놈, 예, 그놈을 먹고 다시 이 종목이 다시 예, 쌍바닥이 왔을 때 다시 사가지고 열 배가 오른다면은 아마 앞에 먹은 놈을 사가, 먹은 놈 갖고 이 뒤에, 뒤에 쌍바닥에다 매수를 한다면은 열 배가 오른다면 아마 삼천 퍼센트 수익이 되는 거죠. 앞에 먹은 놈을 갖다 사니까, 주식수를 많이 사니까. 예, 지금, 지금 에이치엘 사이언스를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제약바이오, 예, 비만 치료제로 올라가고 있는 에이치엘 사이언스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일, 지금 일봉 차트는 이렇게 됐고요. 예, 주봉, 이건 지금 주봉 차트고요. 이건 지금, 이건 지금 월봉 차트예요. 그러면은 지금 쌍바닥에 그러면은 안전적으로 지금 쌍바닥에 있는 종목 들어가면 좋지요. 예, 그런 종목은 예, 다시 외바닥 상승을 거쳤기 때문에 지금 딱 쌍바닥에 와 있는 종목, 예, 그런 종목들, 예, 지난번에 예, 엊그저께 내가 예, 추천 다 해드렸습니다. 예, 저피달 관련주 사인방들, 예, 저피달 관련주 사인방들, 자, 영풍, 영풍, 예, 대한화섬, 한진, 태광산업, 예, 이런 종목들은 다 쌍바닥 종목들입니다. 외바닥 상승을 주고 예, 쌍바닥에 와 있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은 안정적으로 많이 예, 갈 거예요. 예, 지금 태광산업을 한번 차트를 볼 건데요. 예, 이 종목은 지금 태광산업 차트예요. 예, 제가 예, 구십삼, 사만 원까지 올라가기 전에 여기서, 여기서 얘기했습니다만 십이월 올, 예, 지난 십이월 전에 얘기했습니다만은 구십삼, 사만 원까지 갔다가 완전히 이렇게 쌍바닥으로, 쌍바닥으로 빠졌잖아요. 예, 지금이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예, 이게 지금 이번에는 쌍바닥을 쳐서 이 많이 올라갈 걸로 보여요. 여기 꼭지 백팔십칠만 원 뚫을 것 같아요. 예, 백팔십칠만 원 예, 뚫을 걸로 같아요. 육십만 원짜리가 백팔십칠만 원이다 이봤자 육삼십팔, 육삼십팔밖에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충분히 예, 한 파동에 뚫어버릴 것 같아요. 한 파동에. 과거에도 예, 십만 원짜리가 예, 십만 원짜리가 십만 원에서 예, 거래량 실리고 시, 예, 십팔만 원, 십팔만 원, 팔십 퍼센트 올라갔다가 내리빼서 쌍바닥 만들고서 이게 십삼만 원짜리가 칠십만 원 갔어요. 한 파동에. 한 파동에 칠십만 원 갔으면 다섯 배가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다섯 배. 다섯 배 올라가서 조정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조정이 들어와서 또 가지 않아요? 이번에도 육십만 원짜리가 다섯 배 올라가, 한 파동에 다섯 배 올라간다면은 삼백만 원이에요. 예, 그래서 백팔십만, 백팔십칠만 원, 이거 그냥 뚫어버릴 것 같아요. 이거 예, 품절 줄어서. 예, 그래서 이런 쌍바닥짜리 태광산업, 예, 이런 태광산업, 영풍, 예, 대한화섬, 한진, 이런, 이런 쌍바닥짜리가 지금 제일로 좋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저피해달 종목, 예, 제대로 한번 예, 수익이 나올 것 같아요. 예, 증권주도 좋지만은 이 저피달 관련주도 예, 내년 가기 예, 전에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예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 예, 비싸지 않아요. 예, 그래서 이런 종목 집중적으로 예, 지금 관심을 가져야 돼요. 예, 저페달 종목, 예, 지금 이 차트는 태광산업 차트예요. 예, 지금 예, 바이오, 예, 저 제약주 에이치엘, 에이치엘사이언스, 이, 이 에이치엘사이언스는 예, 지금 에바닥 상승을 하고 있는 거니까 에바닥 상승에서 먹고 예, 다시, 다시 또 눌름목을 주어서 쌍바닥을 만들면은 쌍바닥 자리에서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 또 올 겁니다. 예, 그때 예, 예, 공략하면 아주 좋아요. 예, 그렇게 예, 아시고요. 예, 지금 아, 증권주는 다 뭐 여러 번 설명드려서 아실 거고요. 예, 그렇게 예, 설명을 하면서 예, 명절 마지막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유달리 지금 제약주, 예, 제약주를 지금 이 얘기를 안 하다가 지금 모처럼 지금 제약주 하나를 이야기를 하네요. 자, 저희가 지금 예전에 저 제약바이오주를 다 해먹고 맨 나중에 동화약품까지 다 해먹었습니다만은 지금 예, 다 많이 빠졌죠. 그러나 지금 이 비만 치료제 건으로 에이치엘사이언스가 지금 눈에 들어오네요. 그래서 이 제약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에이치엘사이언스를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상으로 예, 연휴 마지막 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